이런 게 많으면 맏물이 많이 섞여 있다고 봐야겠네. 아따, 좋은 정보 알려줬어. 어, 맏물고추에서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난다는 거. 여기, 여기 뭐 이렇게 있죠? 이렇게 미세혈과처럼. 예, 이런 거. 이게 뭐 이렇게 짝짝짝짝짝 무늬 같은 거 있죠? 어, 이거는, 이거는 맏물 같은데 내가 볼 때. 길이로 봐서는 두물인데. 얘는 뭐예요? 야, 나 얘가 그, 그치? 어, 내가 맏물 같았어. 색깔 딱 보니까. 이게 두물. 두물? 그죠?
두물,
예.
두물, 두물, 맏물, 첫물, 첫물을 맏물이라고 그래.
예, 맏물. 그치. 이거 맏물, 두물, 두물. 여기도 뭐 두물 같네.
두물.
두물이네, 딱 보니까. 얘도.